추격과 역전의 시대 재테크 전략. 추격의 경제학이 주도하는 이 시대, 기술 주도권이 빠르게 교체되면서 과거의 투자 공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1분 안에 이 격변기의 돈의 흐름을 읽고 기회를 포착하는 핵심 재테크 전략을 제시합니다. 과거에는 선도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중국 전기차가 테슬라를 맹추격하고 배터리 산업에서 기술 우위가 순식간에 역전되는 것처럼 선발 기업의 독점적 우위가 무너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졌습니다. 이제 투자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영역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혼돈 속에서 돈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두 가지 핵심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첫째, 원천 기술뿐만 아니라 응용 혁신에도 관심이 필요합니다. 초대형 AI 같은 원천 기술은 이미 미국 거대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강력한 원천 기술을 끌어다 실제 산업의 문제를 해결하는 응용 분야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 스마트 제조, 로컬 금융 AI처럼 틈새 시장에서 폭발적인 성장과 역전 기회를 만들 응용 기업들이 바로 우리의 타깃입니다. 둘째, 단일 승자가 아닌 역할별 승자에 분산 투자하십시오. 미래는 한쪽이 완전히 이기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각자 역할에서 최고를 차지하는 이중 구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 산업에서 프리미엄 기술을 가진 기업과 압도적인 규모 경쟁력을 가진 기업 모두에게 투자 기회가 있습니다. 한 곳에 올인하는 대신 각자의 역할에서 최고의 위치를 차지할 기업들의 포트폴리오를 분산하는 것이 현명하고 안정적인 재테크 전략입니다.